덕분에 쉽게 끝내겠어.
오, 왜 잘해?
경기 스타트! 뛰어올라! 시간이 얼마 없어. 슛!
잘해.
많이 어설펐어.
이거지?
호구구 잘했어요.
뭐야, 너 왜 잘하는 건데?
경기 스타트! 덩크!
회의를 완료.
괜찮아, 잘한 거야.
경기
아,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스타트! 자, 간다!
야, 너무 좋아하지 마.
생각보다 꽤 하는구나. 이건 진짜
야!
알려줘.
아까웠어.
좋았달까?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굉장해.
경기 스타트!
괜찮아, 괜찮아.
맛 좀 봐라.
생각보다 잘하는구나.
어, 어쩔 수 없지.
경기
아, 진짜 미안. 야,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스타트! 자, 왔어 왔어.
Good pass.
에헤, 우리 이러지 마. 야, 디펜스 디펜스!
야, 우냐? 야, 우냐?
시간이 얼마 없어. 덩크! 이게 바로 덩크지.
Wow, fantastic.
저건 쟤네가 잘한 거야.
그런 거 가지고 그래?
경기 스타트! 아니 어떻게 공... 야야, 디펜스 디펜스!
응, 미안.
아, 시간이 얼마 없... 알아차차차차!
제법이야.
기죽지 마. 음, 쏘리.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응, 미안.
점프 shot!
미안해.
야야야야야, 디펜스!
응, 미안.
디펜스!
아, 진짜 미안.
자자자, 맞
덕분에 쉽게 끝내겠어.
이거, <laughs> my
떴다!
이기고 싶지 않아?
bad.
누나 화낼 거야.
경기 스타트! <laughs> 한 간다!
괜찮아. 잘한 거야.
시간이 얼마... 쓰리 포인트!
그래.
나이스
방금 어떻게 한 거야?
이게
잘했어.
알려줘.
이건 진짜 아까웠어.
뭐야, 너 왜 잘하는 건데?
경기
자, 가보자고.
스타트!
기죽지 마.
덩크!
생각보다 잘하는구나.
야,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경기 스타트! 맞지 마! 우와!
좋아, 좋아.
뭐야, 너 왜 잘하는 건데?
경기 스타트!
미안해.
이 나이스 캐치!
그래. 잘했어.
이쪽이라니까.
맛 좀 봐라.
어, 쏘리.
야야야야야, 수비. 나이스 패스. 나 간다.
아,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더블 바로 이거야.
생각보다 잘하는구나.
미안해.
바로 이거다. 경기 스타트. 틈 사이로 뛰어올라. 패스 좋 받아라. 패스 좋았어. 패스.
나이스 패스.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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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음, 쏘리. 음, 쏘리.
맛 좀 봐라.
꽤 제법이야.
세상에.
야, 왜 그런 거 가지고 그래?
경기 스타트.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음, Sorry.
쓰리 야, 날려버려.
<laughs> My bad.
야야야야야야, 수비해야지 수비.
<laughs> My bad.
나이스 패스. 시간이 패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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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승리를
덕분에 쉽게
괜찮아,
위해.
끝내겠어.
괜찮아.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어, 힘내.